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오늘 머리 어떤 거 하러 오셨어요?
오늘 태슬컷하고요.
음, 음.
똑단발하고 염색을 좀 붉은기 빼는 거 하려고.
아, 붉게 빼는 걸로. 밑에 이제 탈색을 조금 한 머리라 가지고, 어, 지금 색감이 완벽하게 동일하게는 안 나오는데 최대한 이제 약간 좀 이 붉은기를 잡는 매트 브라운과 애쉬를 좀 섞어서 톤 다운을 하고 이쁘게, 어, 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관건은 커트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잘 나올지 몰라서 한 번도 그런 커트를 안 해봐가지고.
아, 그죠, 그죠. 어, 원래는 대부분 커트를 좀 안으로 넣는데 커트 자체가 약간 일자의 약간 그런 커트라서 최대한 일자 라인을 잡고 약간 손질을 약간 좀 드라이나 약간 이런 뻗치는 느낌을 조금 해주시면 충분히 예쁘게 손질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날리는, 네, 네,
네, 그럼 오늘 뭐 염색이랑 커트랑 트리트먼트랑 좀 부드러워질 수 있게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릴게요.
네. 슝! <laughs> 이거를 이렇게 건조한 머리 할 때 바르고 말리면 부드러워지는 그런 트리트먼트.
아, 이걸 바르고 자도 돼요?
어, 그럼 바르고 그냥 샴푸하고 바르고 그냥 안 헹궈내도 되는 거예요. 제가 만든 거예요.
아, 진짜요?
어. 왜? 왜? 아니, 제가 할 때 아니면 쭉쭉 펴거나 약간 살짝 이런 식으로만 해주면 돼요.
약간,
약간 이렇게 살짝 뻗치게.
음,
아니면 매직기나 아이롱 같은 걸로 위에만 몇 가닥만, 밑에는 그냥 살짝 뻗치게 해놓고.
네, 네, 네.
이게 단발이라서 어쨌든 이렇게 들어가려는 습성이 있어요. 아무리 일자를 잘라도.
아,
그래서 약간 내가 그냥 고데기나 이런 걸로 살짝 뻗치게 해주면 돼요.
네, 이렇게 오늘 머리 전체적으로 태슬컷하고 매트하고 애쉬를 섞은, 어, 브라운으로 좀 톤 다운 염색을 하면서 붉은기를 많이 잡아봤는데요. 어, 색깔이랑 이런 커트 괜찮아요, 오늘 라인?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어, 어, 아니 너무 잘 어울려. 음, 완전 찰떡이다. 어.
언제 이런 거 해보겠어요.
<laughs> 나중에 또 머리 색깔 또 좀 빠지거나 머릿결 건조하면 또 나중에 머리 트리트먼트랑 머리 또 염색이랑 커트 받으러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죠? 어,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고맙습니다.